어디 가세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화이팅. 아유, 안녕하세요. 네. 아유, 추우셔서. 아유, 오늘 추운데 이렇게 됐어요. 그러셨어요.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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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아유, 저기 수고하시는데.
화이팅!
안녕하세요. 나경원입니다. 네. 아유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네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
이게 원래 이 금천구청역에서 보라매공원까지가 원래 금천선 2008년도에 계획 잡은 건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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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난곡선. 예.
예, 예. 근데 2010년도에 반절 딱 잘라갖고 난곡선만 승인해줬어.
예. 예. 그러니까 요것만 인정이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가 끊겼잖아요.
그래요? 예. 끊겼어요. 예.
요거부터 일단 먼저 해드려야 되잖아요.
예. 그 다음에 이제 그렇죠.
그리고 여기까지 가잖아요.
예, 예.
자, 일단 뭐 올라가면서 얘기를 해보죠.
예, 예, 예. 그럼,
사실 경전철이라는 건 시민의 발이니까 예, 그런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아유, 맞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시장이라는 거는 어떤 철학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
예.
무슨 약속을 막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선순위에 있어서 어떤 철학을 갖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
그렇죠. 아, 우리 난곡 1단계로 가고, 그 다음 2단계로는 광명으로 가는 게 철도는 달리하지 않습니까?
이만큼 오세요. 그래도 이 단계로 일로 가야 된다.
그러니까 이것도 이름을 금광선.
금강선. 우리 주민대표님께서 너무 열심히 설명을 해주시느라고 저한테 그냥 확실히 기억하라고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. 어디 살고 싶냐 이렇게 물어보면 역세권에 살고 싶다고 합니다. 역세권. 그만큼 철도는 우리 시민들의 발이고 철도가 가까운 곳이 살기 좋은 곳입니다. 서울시 지하철이 매우 촘촘하게 된 것 같이 보이지만 그래도 도시철도가 소외된 지역이 있습니다. 우리 대표적인 철도 소외 지역이 바로 난곡동, 그리고 세곡동, 그리고 은평 뉴타운 등이 철도 소외 지역으로 남아 있습니다. 그동안 공부도 해왔지만 제가 열심히 또 더 설명을 들었어요. 이 난향에서 금천구청역까지 사실 철도가 없는 곳입니다.
예. 예, 예.
이 철도 소외 지역에 철도를 놓는 것이 왜 그동안 안 됐느냐? 가장 중요한 낙후도가 점수에 안 들어갔습니다. 낙후도 점수 확실히 넣고요.
예, 감사합니다.
그거 떠나서 일단 하여간에 난곡에서 금천구청역까지 4.5km 확실히 조속히 연결시키도록 하겠습니다.
1단계. 예.
제가 제안을 받은 것은 이 광명 쪽에 신도시도 생기고 금천과 광명이 한 생활권이니까 금천과 광명을 연결하는 금강선을 만들어 달라 이 말씀이시죠?
예, 맞습니다.
그거 연결되면 금강이 나오나요?
예, 나옵니다. <laughs>
<laughs> 금강선 이 부분은 국토부하고 논의해야 되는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. 적극적으로 서울시장으로서 검토하고 적극적으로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합니다. 금천에 사는 우리 어머님들, 대표 주민님 나오셨는데요.
예, 예.
보너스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<laughs> 서울의 43개 지천을 다시 복원하는 사업들을 합니다. 안양천 주변을 녹지공원으로 저희가 확대하겠습니다. 하천을 복원해서 하천의 녹지공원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. 괜찮죠? 보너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서울 천만 역세권 시대를 열다. 서울의 어떤 곳에 살든 10분 안에 철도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서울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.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열차는 달려야 됩니다.
네, 열차는 달려야 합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 네.
의원님, 아 후보님, 금천구 주민 다 말하고 싶은 말씀 한마디 해주십시오.
네. 네. 금천 주민 여러분, 나경원 꼭 지지해 주십시오. <laughs> 제가 금천구 와서 느끼는 것이 정말 지역 발전 이야기할 때, 균형 발전 이야기할 때 금천에 많이 낙후되고 소외된 곳이 많다는 걸 느꼈습니다. 이제 금천에 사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실 수 있도록 그렇게 금천이 필요한 일들 해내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예, 예. 우리 대표님 화이팅! 차갑지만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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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, 예. 네, 고맙습니다. 네.
고맙습니다.
네.
금강산!
빅토리!